자, 앞에서 비례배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해 볼게요. 자, 응용 문제예요. 보겠습니다. 지수가 캔 조개가 6kg, 효정이는 8kg 받았어요. 그럼 이걸 B로 한번 세워볼까? 우선 지수는 6kg, 효정이는 8kg. B로 세우면 얼마야? B로 세우면 6대 8 맞나요? 지수는 6kg밖에 못했고 효정이는 2kg 많은 8kg를 했잖아. 그래서 6대 8이야. 6대 8만큼 얘네가 조개를 캤는데 아버지께서 용돈을 7,000원 주셨대. 효정이 아버지께서. 용돈 7,000원 나눠 가져라. 니네 그런데 무게대로 나눠 가져라. 이렇게 한 거야. 그러면 이때 6대 8 B로 배분하는 거니까 이것을 바로 비례 배분이라고 하는 거죠. 그럼 여기 1번 문제가 이거예요. B를 간단한 자연수로 나타내는 무게를. 방금 선생님 나타냈죠. 뭐? 지수와 효정이 차례니까 6대 8. 그러면 비례 배분 해볼게요. 이제. 여러분 어떻게식 세워야 되죠? 이게 지수예요. 그리고 이게 효정이에요. 한번 세워볼까요? 7,000원의 지수가 받을 돈 구하려면 여기 어떤 식을 써야 돼? 그렇지. 비례 배분할 때 어떻게 하라고? 무조건 전항과 후항을 더한 값을 분모로 쓰라고. 6 더하기 8은 14. 그러니까 이 말이잖아. 14개 14kg를 캤으면 얘는 6kg를 캤고 얘는 8kg를 캔 거니까. 전체 14 중에 지수는 몇 킬로를 캔 거야? 6kg. 그 다음 효정이는 7,000원 중에서 7,000원의 8kg를 캤으니까 이만큼 받을 돈이 된다는 거야. 맞니? 이거는 효정. 맞나요? 그럼 이렇게 하면 굉장히 공평해지는 거예요. 약분해 볼게요. 자, 어렵네. 그 숫자가 크네. 잘 생각해봐. 7, 14? 뭔가 기억나는 9단 없어? 7단. 그렇지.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7, 1은 7, 7, 2, 14. 그 다음에 0은 그대로 써주는 거야. 됐니? 그러면 2, 9, 6이야. 2랑 1000 약분할래? 2랑 6 약분할래? 이게 더 쉽지. 2, 1은 2, 2, 3은 6. 이렇게 약분하는 거야. 1000 곱하기 3은 지수가 3,000원. 그럼 말할 것도 없이 효정이는 4,000원이겠네. 그렇지만 우리 약분 한번 해볼게요. 다시. 자, 7, 1은 7, 7, 2, 14. 0, 0, 0 그대로 써주고 2, 1은 2, 2, 4, 8. 4,000원. 맞나요? 그래서 두 개 더하니까 7,000원. 전체인 7,000원으로 비례 배분한 겁니다. 이해됐죠? 이해해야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친절하게 B가 나와요. 3대 2. 밀가루가 3, 쌀가루가 2야. 다시 밀가루가 3, 쌀가루가 2야. 보겠습니다. 전체 가루가 3kg이래요. 전체 가루가 3kg. 전체 가루에서 밀은 3, 쌀은 2야. 근데 전체가 3kg이야. 그럼 밀가루가 얼마니? 밀가루는 3대 2 중에서 3이죠. 쌀가루는 3대 2 중에서 2예요. 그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전체 가루가 3이야. 일단 3을 써야겠어. 3 곱하기 밀가루라 그랬으니까 두 개 일단 더해서 분모로 만들어야 되지. 밀가루는요, 5분의 전체 5 중에 3만큼이에요. 됐니? 그러면 이번에는 전체 가루 5야. 5kg의 쌀가루는요, 전체 5에 3 더하기 5에 2만큼이에요. 이거 이해가요? 지금 이것을 5분의 3으로 바꾼 것이고 쌀가루 이것을 5분의 2로 바꾼 것이에요. 이해되죠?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건 더 이상 약분될 게 없네. 그러면 이렇게 있다고 치고 그냥 곱하기 하겠습니다. 5분의 9. 이거 가분수로 바꾸면, 대분수로 바꾸면 1과 5분의 4 kg. 이만큼 밀가루가 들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이거는 아주 좋네요. 5, 1은 5, 5, 1은 5. 2. 얼마? 2kg 쌀가루가 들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밀가루는 얼마 들었다는 거예요? 당연히 3kg가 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맞네. 3대 2니까 5kg이라면 밀이 3, 쌀이 2. 쌀이 2, 밀이 3. 만약에 5가 나오면 이런 계산할 필요도 없이 그냥 이것만 보고 바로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게 좀 어려운 문제야, 얘들아. 이게 빵 반죽에 들어간 밀가루가, 빵 반죽에 들어간 밀가루를 이미 내버렸어. 밀가루가 1.5kg이면 전체를 지금 구하는 거야. 다시 이 문제는 전체 가루를 구하는 거예요. 전체. 그럼 식이 이렇게 되겠지. 모르면 네모야. 전체 가루 네모야. 몰라. 전체가 얼마인지 모르는데요. 여기서 전체 가루 곱하기 밀가루가 1.5래요. 밀가루가 1.5. 전체 원래 얼만데? 3대 2였으니까 분모는 얼마야? 분모가 5인데 그 중에 밀가루가 얼마? 3대 2 중에 밀가루가 3. 5분의 3을 했더니 1.5가 나왔다고요. 이해됐어요? 전체 가루에서 밀가루가 5분의 3 정도인데 그게 바로 구해보니까 1.5였다고요. 어려워? 다시 한번 학교에 설명해 주니까 일단 보세요. 전체 가루는 네모, 그 중에 밀가루가 3대 2 중에 여기니까 5분의 3. 이해돼? 이만큼이 밀가루야. 구했더니 1.5kg 나왔대. 그럼 우리 네모 구할 수 있지? 어떻게 구해? 그렇지. 네모만 남겨두는 방법이 있지. 어떻게 구해? 1.5를 그럼 우리 계산하기 쉽게 분수로 10분의 15로 고쳐놓을게요.
10분의 15 나누기, 요거 나누기 해줘야 되지. 나누기 5분의 3. 왜 나누기 해줘? 곱하기가 없어지려면 반대로 나누기를 해주면 없어지고 여기 똑같이 해주는 거죠. 그럼 우리 분수의 곱셈이네요. 분수의 곱셈. 10분의 15 어떻게 하지? 분수의 곱셈은 곱하고 바꾸어라. 곱하고 바꾸어라. 기억나니? 1학기 때 배웠어요. 약분하겠습니다. 3, 1은 3, 3, 5, 15, 5, 1은 5, 5, 20. 그러면 네모는 2분의 5고 이것을 자연수로 바꾸면 2.5kg이 되겠네요. 맞나요? 왜냐하면 이게 바꾸면 2와 2분의 1이니까요. 2분의 1은 0.5, 2kg. 그래서 원래 2.5kg 있었는데 거기서 밀가루 5분의 3 하니까 1.5kg이 나온 거예요. 어렵나요? 우리 학교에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설명하고 마무리 문제는 한번 학교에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정리합니다. 전체를 주어진 비로 배분, 나누어 주는 것을 비례 배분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비례 배분할 때 분모는 이 비를 두 개 더한 값을 분모로 합니다. 예를 들어서 2대 4라고 하면 분모가 6이 되겠죠. 왜냐하면 두 개 더해야 되니까. 6이 돼서 6분의 2고 이거는 6분의 4만큼 전체에 곱해서 나누어주면 배분이 바로 된다는 겁니다. 반드시 기억해두고 여러분 영상이 이해 안 가면 제발 이거 이해 안 가면 한 번, 두 번, 총 세 번, 세 번까지 보면 완벽하게 이해될 겁니다. 세 번만 다시 돌려보세요. 알겠죠? 남은 주말 잘 보내고 월요일에 봅시다. 화이팅!